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프리미어리그 7라운드 토트넘 대 레스터 경기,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의 해트트릭에 힘입어 6대2 대승을 거뒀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가 8경기 동안 득점이 없었지만 오늘 첫 골 신고하고 그 다음에 13분 만에 해트트릭을 달성했습니다. 통산 세 번째 해트트릭이에요. 그리고 토트넘 역사상 교체 선수가 해트트릭을 기록한 게 처음이라고 합니다. 오늘 경기 평점은 9.6. 자, 오늘은 손흥민 선수가 그동안 골을 넣지 못하다가 오늘 경기에서 3골을 몰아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넓어진 공간. 자, 올 시즌 초에 손케 조합에 약간의 문제가 생겼어요. 지난 시즌에 쏠쏠했던 거 있잖아요. 케인이 내려가고 손흥민이 뒷공간에 침투하면 스루패스 받아서 마무리, 요 패턴이 먹히질 않게 된 거예요. 근데 사실 그럴만도 하죠. 아니 이게 무슨 옛날에 MSN, BBC 그렇게 3인 구조도 아니잖아. 3인 구조면은 굉장히 상대한테 여러 가지 혼란을 줄 수 있는 패턴들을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아니 근데 손케 이 둘이서 하는 이 단순한 패턴에 누가 계속 당하겠냐고. 그렇잖아요. 더군다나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까지 먹었는데 더 빡세게 막죠. 안 통해. 자, 손케 연결고리가 통하지를 않고 손흥민 선수의 골 가뭄이 이어지는 와중에 케인과 히샬리송이 헤더로 골을 넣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콘테 감독이 윙백을 활용한 크로스 공격으로 판을 짭니다. 그 판에서 손흥민 선수가 잘할 리가 있냐고요. 일단 헤더도 적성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헤더가 아니더라도 박스 안이나 박스 주변에서 볼을 잡아도 공간이 없어. 그러니까 손 선수 특유의 스피드 살리기도 힘들어. 슈팅 각도 안 나와. 제대로 된 슈팅 때린 게 몇 번이나 있었냐고요. 자, 그리고 안 그래도 공간이 그렇게 없는데 측면에서 페리시치 뭐합니까? 혼자 질질질 끌면서 박스 안에 토트넘 공격수들이 상대 수비한테 한 명씩 잡힐 때까지 기다려주고 있네. <laughs> 자, 그간 토트넘이 공격할 때 공간이 그렇게 없었는데 오늘 손흥민 선수가 들어오고 나서 어땠어요? 레스터 수비 진영 쪽에 공간이 아주 허허벌판이었어. 레스터가 이번 시즌 1무 5패 0승이거든요. 한 번도 이기질 못했어. 근데 손흥민 선수가 들어왔을 때 2대3으로 지고 있다 보니까 마음이 얼마나 급해요. 라인 막 올리고 공격 숫자 늘렸지. 그래서 뒷공간이 엄청 넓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 특유의 스피드가 엄청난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첫 번째 골 그리고 세 번째 골 모두 역습 국면에서 나온 골인데 이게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스피드가 아니었으면 골로 이어지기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면 오늘 콘테 감독이 전반전에 히케 쿨 조합을 들고 나왔죠. 이게 사실 cross and header finish를 노린 조합인데 전반전에도 레스터의 수비 라인은 높았습니다. 뒷공간이 넓었어요. 그래서 토트넘이 충분히 그 뒷공간을 공략할 수 있었는데 이 세 명의 포워드들이 손흥민 선수보다는 느리잖아요. 뒷공간에 팍 치고 나갈 그 정도의 스피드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공략을 못했지. 그래서 레스터가 라인 한껏 올려서 공격 퍼부었지. 점유율이 더 높았잖아. 역시 공간이 넓은 상황에서 빠른 손흥민 선수를 막을 수 있는 건 페리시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토트넘은 빠른 템포로 공격해야 잘합니다. 그게 역습이 됐든 후방 빌드업해서 풀어 나오는 거든. 근데 페리시치는 그 템포를 다 망쳐요. 패스의 방향도 전진보다는 횡 아니면 백. 그리고 앞에 보이는데 바로 주면 되는데 왜 이렇게 템포를 낮춰? 뭐 베테랑인 척하는 거야? 빠른 공격 전환. 당연히 토트넘은 볼 뺏은 다음에 바로 역습해야 되는데 지난 스포르팅전 때 어땠습니까? 수비하다가 볼을 뺏었는데 그거를 앞으로 보낼 의지가 없었어요. 아, 나 참 이해가 안 되더라고. 아무리 원정 경기여도 그렇지 전환 상황 못 살리면은 골을 어떻게 넣겠다는 거야? 자, 하지만 오늘의 토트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볼을 뺏은 상황에서 빠르게 전진하려는 의욕을 보였어요. 볼 뺏어서 빨리 전진시키면 뭐가 좋아요? 일단 상대를 엄청 많이 제껴놓고 공격을 시작하는 거잖아요. 즉 우리가 제껴야 될 수비 숫자가 적어. 개꿀이지. 또 상대 수비들이 그 전에 공격 작업을 했기 때문에 포지셔닝이 원래랑 조금 다르다고 제 위치에 있질 않아요. 막 혼란스러워. 그러면 공간에 틈이 생기죠. 안 그래도 공간 엄청 넓은데 그렇게 되면 역습하는 토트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스피드 살리기도 좋고 다음에 어떤 플레이 할까 생각할 시간도 충분하고 슈팅 때릴 공간도 쉽게 확보할 수 있죠. 아유, 오늘 손흥민 선수 그 슈팅들은 분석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영상 찾아보세요. 3-5-2. 자, 오늘 경기 70분 셉스키가 나가고 비수마가 들어오면서 포메이션이 3-4-3에서 3-5-2로 바뀌었습니다. 송케가 투톱을 보고 호이, 비수마, 뱅탕이 3미드를 서는 구조였죠. 그리고 나서 손흥민 선수의 세 골이 내리 터졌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3-5-2가 제가 예전 영상에서부터 굉장히 추천했던 그런 포메이션이라 오늘 통하는 거 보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게 여러 가지 장점이 있거든요. 이 3-5-2가 언뜻 보면은 공격수 한 명을 미드필더로 내려가지고 더 수비적인 전술이 되는 것 같지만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중앙에 3미드를 두면서 중원을 장악해가지고 경기의 주도권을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손흥민 선수도 3톱의 왼쪽 윙포워드보다 2톱의 왼쪽 포워드로서 있는 게 수비 부담도 덜하고 역습할 때도 출발 지점이 여기보다 한 칸이 더 높아서 역습의 전체적인 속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침투해서 빨리 받아서 빨리 마무리할 수 있어. 이 왼쪽 여기서부터 언제 올라갈 거야? 힘들잖아 또. 자, 또 3-5-2에서는 중앙에 3명의 미드필더가 있잖아요. 이 3명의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이 역습할 때 쭉 전진을 합니다. 그리고 그게 손흥민, 케인 선수보다 한 박자 늦게 도착하는 late run인데 이게 애초에 3톱이 동시에 침투하는 것보다 좋은 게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셋이 동시에 침투를 하면 이 수비수가 볼 가진 선수를 한쪽으로 몰아가지고 이 다른 선수들을 무용지물로 만들 수가 있어. 그런데 이 late run, 한 박자 늦게 뛰어들어가는 미드필더는 공간이 어디 비었나 보면서 능동적으로 찾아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인 수적 우위 상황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저는 3-5-2의 또 다른 장점이 케인 선수가 톱으로 뛸 수 있다는 거. 물론 케인이 미드필더처럼 내려가서 패스 뿌리는 것도 잘하죠. 근데 그거는 여러 가지 장점 중에 그냥 하나인 거고, 케인이 최고의 모습일 때는 아무래도 공격수일 때죠. 케인도 골 넣어야지. 그리고 손케 듀오의 케미를 생각하면 둘이 가까이 붙어있는 게 좋죠. 맨날 요렇게 찢어지잖아. 그리고 중앙에 3미드를 세워놓으면 케인이 요렇게 내려와가지고 전진 패스 뿌렸던 거에 대한 의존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 사실 호이나 뱅탕이나 공간이 어느 정도 있다면 충분히 질 좋은 전진 패스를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에요. 근데 맨날 중원에 두 명밖에 없다 보니까 상대 3미들에 둘러싸여가지고 공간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돼? 내가 혹시나 뺏기면 잣된다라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과감한 전진 패스를 시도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내가 뺏기면 바로 우리 센터백하고 상대 공격수하고 마주보는데, 그런데 오늘 어때요? 중원에 3미들이 서니까 상대 수비가 어느 정도 분산이 되죠. 공간이 그전보다 더 많아졌어. 그러면 손케한테 창의적인 전진 패스 뿌릴 수 있는 거예요. 케인이 혼자 짊어진 전진 패스의 부담감을 줄여줄 수 있는 거죠. 손흥민 선수한테도 질 좋은 패스 많이 나가고, 그리고 역습할 때 미드필더가 확 튀어나가는 것도 훨씬 과감해졌어. 왜? 내가 나가더라도 다른 두 명의 미드필더가 커버해주면 되니까. 이게 마음가짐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축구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무튼 제가 보기에 이 3-5-2 전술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콘테 감독의 전술적 유연성 good. 아, 제가 3-5-2라고 했나요? 정정하겠습니다. 3-4-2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손흥민 선수 정말 몇 년 만에 부상이 아닌 이유로 선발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좋은 결정이 됐죠. 콘테 감독 인터뷰 보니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 어떤 선수에게도 선발이 보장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이런 거 좋아요. 11명 주전 박아놓고 안 바꾸면은 주전들도 마찬가지고 후보들도 마찬가지고 동기부여를 잃어버립니다. 내부 경쟁의 분위기를 잘 만들어가지고 모든 선수들이 최고의 기량을 내게끔 하는 게 명장의 조건이죠. 오늘 콘테 감독 밀당 좋았어요. 손흥민 선수의 그 마음에 뭔가 불을 지피는 듯한, 사실 손흥민 선수가 최근 경기들 보면은 찬스 상황이 왔을 때 동료들이 줘야 될 때 안 주니까 표정도 안 좋고 약간 의욕을 잃어보인 듯한 모습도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런 거 없어. 경기장 들어올 때부터 그냥 눈이 그냥 반짝반짝 도끼가 그냥. 자, 그리고 재밌는 게 오늘 경기 끝나고 콘테 감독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까 손흥민 선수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니, 13분 만에 3골이면 다음번에도 벤치에서 시작해볼까?
그래가지고 손흥민 선수가 콘테 감독한테 그랬대요.
뭐 이 씨발놈아.
자, 오늘 경기를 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흥민 선수 얼마나 힘들었을까. 본인의 일거수일투족이 기사화되고 조금만 못하면 한국에서 영국에서 막 흔들어대고, 아유, 저 같은 사람들은 그런 거는 진짜 상상도 안 됩니다. 안 그래도 오늘 경기 후에 인터뷰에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많이 좌절을 했었다. 득점을 못한 것도 있지만 경기력에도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 해트트릭 했고 이제 슬픔은 없어졌다. 오늘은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단순히 한 축구 경기를 본 게 아니라 우리가 살다 보면은 다 시련이 있고 막 핍박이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거를 정말 불굴의 의지로 극복해내는 뭔가 한 인간에 대한 영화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뭉클했습니다. 정말 축구라는 게 단순한 공놀이는 아닌 것 같아요. 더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간이 아침 8시거든요. 밤 꼴딱 샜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피곤합니다. 하지만 오늘 손흥민 선수의 그 표정을 보면서 야, 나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또 한 걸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아, 이래서 내가 축구를 끊을 수가 없어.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손흥민 선수 앞으로도 좋은 활약 이어갔으면 좋겠네요. 저는 또 다음 축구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손흥민 선수가 벤치가 됐죠. 득점이 주 무기인 선수가 이제 득점을 못하고 있는 게 팩트니까 저는 뭐 감독으로서 이 정도 뭐 변화는 줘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한테도 좀 리프레시가 필요하지 않나.
오늘 토트넘 이지 길바라는 내 자신을 보고 깨달았다. 나는 토트넘 팬이 아니라 손흥민 팬이다.
<laughs> 오늘 졌으면 하는 사람도 있지. 맞네, 맞네. <laughs> 아니 그거지. 그러니까 손흥민의 소중함을 좀 느껴주길 바라는. 아니 뭐 한국이니까 당연한 거죠. 와, PK다! 산체스! 아주 지랄을 한다 지랄. 아유 씨 정말. 아유 너는 축구하지 마라 진심. 내가 진짜 이 정도까지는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너는 축구하면 안 되겠다. 그냥 직업 바꿔라 진짜. 너무 심하다. 너무 심하다 너무. 산체스는 그냥 퇴장당했으면 좋겠네요. 흐문. 흐문. <laughs> 아 맞네 맞네. 아 맞네 맞네. 지금 그쵸 그쵸. 우리 많은 분들이 또 손흥민 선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손흥민 나와서 지금 한국인 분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영국 가가지고 저기 했는데 손흥민 갑자기 선발 제외. 이거 봐, 내가 말하는 게 이거라니까. 손흥민 달라진다니까. 당연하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되면 보여주려고 한다니까요. 그죠? 자, 소니 그냥 오늘 골 못 넣어도 개 열심히 뛰고 개 의욕적이고 막 부딪히고 이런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셉스키를 빼네요. 352 혹은 532가 되는 거죠. 난 이거 좋다고 봐. 내가 맨날 얘기했던 게 이거잖아. 손케 투톱에. 이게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요. 난 내가 감독이면 난 이렇게 할 것 같아. 오, 좋은데? 너무 잘 뺐는데? 그렇지. 야, 이제 뒷공간 좀 나온다! 와! 뒤졌다. 이거지. 우리가 말했던 게 이거 아닙니까? 손흥민 골입니다. 손흥민 골. 야, 이제 마음고생이 많았기 때문에 이 그 동료들의, 아, 오랜만입니다. 동료들의 이 어떤 그 축하도 좀 느낌이 다르죠. 때려. 와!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이야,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우와. 레스터는 이걸 또 당하네. 해트트릭 가자. 해트트릭 가자. 야, 해트트릭 가자 제발. Yes! 해트트릭! 아, 마음고생을 해트트릭으로 조졌습니다. 콘버지 밀당 너무 잘하는 거 이거지. 이게 밀당이지, 그지?
형아, 오랜만이야. 내가 너무 잘해서 콘테 감독님이 한 경기만 쉬라고 하네. 흐흐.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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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아, 왜? 아, 왜? 아, 에메르송 왜 이렇게 좋아하냐? 야, 공간 많다. 빨리! 아, 늦었어. 아, 저 새끼 진짜! 아, 바로 셉스키한테 넣어야지. 넣고 뛰어야지. 그걸 왜 기다리니? 아, 정말. 손이 연결 좋아요. 그렇지! 개느려!
아, 이거 봐. 전환 상황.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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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구라 아니고 저건 나온다.
앞으로 하라고, 이 새끼야! <laughs> 진짜. 아, 너무 열받아.
자꾸 욕하길래 불쌍했는데 개 때리고 싶긴 하네.
응? 아, 그러니까 나는 욕 먹을 짓 해야지 한다니까요.
로얄.
예, 저는 이제 그냥 욕하지 않습니다. 예, 아, 정말. 아, 너무 열받네, 진짜. 나도 저렇게 앞머리 좀 길어가지고 이렇게 넘겨볼까? 메디슨 같지 않아요? 아, 하지 말라고? 아, 알겠어. 아, 알았어. 안 할 테니까 물음표 하지 마. <laughs>